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. And when we touch, you come to life.
안녕하세요, 짜장짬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천팔십사 회차 전국 복방 자료 총 여섯 곳 주목된 숫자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에는 강력 예상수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어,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첫 번째 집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집, 첫 번째 집에서는 어, 추천수 이 번, 팔 번, 십 번, 십삼, 이십, 이십이, 이십, 이십이, 삼십삼, 삼십육, 사십일, 사십오 번. 네, 두 번째 집 육 번, 팔 번, 십 번, 십삼, 이십, 이십일, 삼십, 삼십칠, 사십삼 번, 사십오 번. 네, 지난주차 삼 번, 칠 번, 네, 두 수 적중이 되었습니다. 네, 세 번째 집 일 번, 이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, 십이, 십사, 십오, 십팔, 십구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오, 이십칠 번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구 번, 사십일, 사십삼 번. 네, 지난주차에서는 삼 번, 칠 번, 삼십팔 번, 이십이 번, 보너스 번호 십칠 번까지 네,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네, 오 수가 적중이 되었습니다. 네 번째 집, 네 번째 집에서는 이 번, 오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이, 십육, 십구, 이십 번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팔, 이십구 번, 삼십삼, 삼십오, 삼십구, 사십 번, 사십삼 번, 사십오 번. 어, 네, 지난 주차에서는 여기 삼 번, 칠 번, 십사, 십오, 이십이 번, 보너스 번호까지 십칠 번. 네, 아쉽게도 어, 여기서 오 수와 한 수까지 총 육 수가 여기서도 많이 맞았네요. 이렇게. 그리고 다섯 번째 집 이 번, 오 번, 구 번, 십일, 십육, 십팔, 이십삼, 이십오, 이십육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칠, 사십오 번. 네, 지난주차 이십이 번, 네, 한 수 적중이 되었습니다. 네, 마지막 집 삼 번, 십삼, 이십삼, 삼십삼 번, 사십삼 번. 네, 삼 끝이죠. 그리고 오 끝 오 번, 십오, 이십오, 삼십오, 사십오 번. 네. 네, 지난 주차에서는 보시면 십사 번 한수 적중이 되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곳 중복 숫자 찾기 한번 볼 텐데요. 복방자료 여섯 곳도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요. 그럼 중복 숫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집부터 여섯 번째 집까지 이렇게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나열이 되어 있고요. 어, 여기 아래는 중복수, 여기 합계, 합계 첫 번째 집부터 여섯 번째 집까지 합계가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, 어, 한 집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중복수는 영, 빵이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간략하게 보시면 중복수 한 번도 안 된 숫자 사 번, 칠 번, 십칠, 삼십일, 삼십팔, 사십이, 사십사 번이 되겠습니다. 중복수 한 번, 일 번, 삼 번, 십일, 십사, 이십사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 번, 삼십, 삼십사, 삼십육, 사십 번. 네, 중복수 두 번에서 육 번, 십이, 십오, 십육, 십팔, 십구, 이십일, 이십이, 삼십이, 삼십오, 삼십칠, 삼십구 번, 사십일 번. 네, 중복수 세 번에서 오 번, 구 번, 십 번, 십삼, 이십, 이십삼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중복수 네 번과 다섯 번, 여기서 또 몇 번이 나왔는지, 네, 네 번에서는 이 번, 팔 번, 이십오, 사십삼 번, 네, 사수가 나와주었습니다. 다섯 번에서는 삼십삼 번, 사십오 번, 두 수. 중복수 다섯 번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번, 그리고 사십오 번, 여기 보이시죠? 다섯 번, 그리고 삼십삼 번, 다섯 번. 첫 번째 집, 세 번째 집, 네 번, 다섯, 여섯 번째 집까지. 여기는 첫 번째 집, 두 번째 집, 네 번째, 다섯, 여섯 번째 집까지 이렇게, 어, 이렇게 나와주었는데요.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요. 중복수 한 번도 안 된 숫자에서부터 다섯 번째 집까지 한번 보시고, 그럼 마지막으로 강력 예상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강력수, 어, 이십사 수가 되겠는데요. 이십, 총 이십사 수. 어, 분홍색의 이월수, 어, 여기 분홍색이 이월수가 되겠고요. 십 주가 미출원 번호가 초록색, 네, 십오 주 미출원 번호가 보라색, 이렇게 색깔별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먼저 다음 번째부터 일 번, 이 번, 사 번, 칠 번, 팔 번, 십 번, 십일, 십팔, 십구 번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, 이십오, 삼십 번, 삼십삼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 번, 네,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 번, 사십사 번, 사십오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여기서 십 번대가 좀 적게 이렇게 나와주고 있네요. 이렇게 한번 잘 참고를 해보시고요. 그러면 네, 복방자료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